오늘은 목요일입니다. 오늘 제가 지금 숨이 너무 차요. 오늘 여기 아이들 저리 세팅해서 우리 삼색이 치즈는 또 너무 맛있게 먹고 있어요. 오늘은 날이 너무 좋습니다. 날씨도 너무 좋고 이제 내일이 작은 설이고 구정 건설 바로 눈앞에 다가왔죠. 오늘도 제가 여기 세팅하는 시간이 엄청 걸려요. 여기 아이들 덮어가 가야 되거든요. 출렁거려서 무겁습니다. 엄청 무거워요. <laughs> 그러기 몇 겹이죠. 아이들 요 세팅해서 지금 저쪽으로 아이들 챙겨주러 가거든요. 들어오는 길목에 용감이 다롱이 엄청 맛있게 <laughs> 먹고 있는 거 보고 제가 이리로 왔거든요. 아이들이 보면 항상 이 시간대 되면 저를 기다립니다. 어제는 제가 너무너무 바빴어요. 어제는 여기 아이들 밥 다 이래 먹이고 그리고 여기 다 수거를 해야 되거든요. 빈틈없이 하나도 제가 이래 어지러지거나 이러는 거 저 스스로 그거를 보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어제도 여기 전부 다 여기 의자에서부터 깨끗이 쓸고 닦고 해놓고 저기 수도가에 설거지까지 해놓고 제가 어제 제가 근무하고 있는 건물에 가서 제 할 일 하고 나름대로 점검하고 역시 오늘도 또 맛있게 먹었네요. 우리 아이들. <laughs> 비가 와 나니까 아이들 발자국이 이래 있죠. 그러면 제가 나중에 여기 전부 다 깨끗이 닦고 또 여기 전부 다 제가 예, 여기 또 깨끗이 닦고 저래 먹이고 나면 여기 전부 다 여기 의자까지 제가 깨끗이 물걸레로 닦습니다. 그래서 어제는 또 중학교 제가 졸업식에 10시까지 갔거든요. 엄청 바빴어요. 여기 아침에 일찍 나와갖고 아이들 챙겨주고 수고해서 여기 설거지하고 전부 다 완벽하게 하고 건물에 가서 전부 다 또 제 할 일 하고 점검하고 학교 10시 중학교 졸업식 하는데 제가 갔거든요. 거기도 아이가 할머니가 아이를 평생을 할머니가 키웠어요. 그래서 제가 가지 않으면 안 되는 곳이에요. 제가 가줘야만이, 그러니까 저하고 할머니하고 아이 졸업식 가서 사진도 찍어주고 얼마나 좋아하는지, 사진을 정말 이쁘게 찍어주었거든요. 배경을 너무 잘 잡아가 졸업식 끝나고 학교에서 밥을 먹이고, 밥을 먹고 또 저 좋은데 조금 하늘아, 네오야, 배경 좋은데 아이 조금 산책 겸 머리도 식힐 겸 이래 같이 갔어. 이래 사진도 추억에 남기로 많이 찍어주었습니다. 어서 내려와. 하늘아, 하늘, 하늘아, 네오야. 기다리고 있어요. 제가 억수로 아파놨는데 괜찮죠? 정말 허피스 구내염으로.
그래도 아픈 것 같아, 지금도 아직도.
그러니까 얘는 그러니까 이래 미기잖아요. 이래 부드럽게 미기자. 다른 거 잘 안 먹더라고요. 이리 와. 아픈 거 같죠? 얘가 이래 안 미겼으면 올겨울에 하늘 날아갔어요. <laughs> 어서 내려와서 먹어. 봐라, 너 이렇게 먹어도 아픈 것 같아잖아. 아유, 네오는 맞아요. 네오는 여기 올 때는 정말 아마 삶의 어떤 아이가 아무런 이래 희망도 없이 눈이 풀려갖고 이래 동공이 아이가 너무 막 뭐랄까 기가 다 빠졌어요. 아팠기 때문에. 어서 먹어, 괜찮아? 저 봐요. 아직도 조금씩 조금씩 아직도 애가 찌리릭 하잖아. 저거 안 먹으면 안 돼요. 쟤는 사료를 잘 안 먹거든요.
아, 고양이들도 안 먹은 애들도 있는 것 같다.
저 애가 아파서 그래요. 구내염 허피스 하는 애들이 그래요. <laughs> 그래서 지금도 그러니까 아이가 무럭무럭 지금 시기가 조금씩 자랄 그건데 제가 지금 몇 개월을 챙겨 올여름부터 챙겨 먹었는데도 아이가 많이 크지를 않아요. 많이 크지를 안 하고 사료는 어떻게 아이가 어렸어. 여기 오기 전에 어렸어. 엄청 아이가 아팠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올 여름부터 왔는데 아이가 까미야 까미야. 엄청 카오스가 하늘나라 가고 여기 본격적으로 카오스가 엄마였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이가 같이 몸에 아마 병을 안고 태어났는가, 엄청 아이가 저는 정말, 예, 처음에 걱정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전적으로 제가 네오는 제가 먹는 거를 저기 성분이 몇 가지 들어가 있어요. 생선 닭가슴살하고 또 다른 게 혼합을 해서 항상 주거든요. 제가 여기 밥 주는 아이들 그냥 주는 게 아니고요. 케어를 하면 아이들 성향을 알아요. 거기에 맞는 것을 주거든요. 어떤 아이들은 요거 안 먹으면 왜 제가 저 통이 많으냐 하면 봐요. 네오는 딱 저거 먹고 딱 닭고기 국물을 먹죠. 항상 저래요. 저게 아마 제가 여기서 그래도 견뎌내고 아마 먹고 하루 살아가는데 저기 생명 나름대로 이래 밥줄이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항상 이래 밥을 주면서 그냥 먹이는 게 아니에요. 이게 아이들 면밀히 밥을 먹이면서 성향을 살펴요. 그래서 우리 사람하고 비슷해요. 펜시 가는 아이들 있고 안 좋아하는 거 있고 아이들이 다 그렇더라고요. 좀 있으면 또 까미하고 나타나거든요. 항상 영상을 종료하면 어제도 밤에 까미하고 네오하고 많이 먹이고, 제가 어제 조금 늦게 집에 왔는데 조금 어두운 밤에 아이들을 챙겨 먹였어요. 왜냐면 이렇게 아픈 아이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제 볼일을 봐도 필히 저녁에 늦게라도 여기 한번 들렸다가 음식을 저렇게 또 준비를 해서 먹이거든요. 봐요. 네오는 국물을 엄청 많이 먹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성향을 모르면 아이들 케어하는데 그 아이의 어떤 그거를 모르면 아이들 이래 건강하게 케어할 수가 없어요. 그래도 또 건강하지 않은 애들도 있거든요. 저 먹고 또 저거 먹고 그러죠. 아유, 영리해요. 영리한데 너무 큰 병을 안고 여기 왔기 때문에 항상 네오는 제가 안 보이면 끝까지 영상 종료하고도 찾아서 제가 아이를 먹이거든요. 까미하고는 필히 그래요. 그래야만이 아차 잘못하면 아이들이 먹는 거를 옳게 섭취를 하지 않으면 순식간에 병을 해요. 순식간에 병을 해서 제가 케어하기가 더 힘들어요. 아이들이 여기 아프면 어차피 저는 밥을 먹여야 되거든요. 그러면 밥 먹이는 캣맘으로서는 제가 더 힘들기 때문에 조금 제가 이렇게 더 신경을 써서 아이들 먹이거든요. 어차피 아프면 제가 약까지 먹여야 되니까 약값이 더 들어요. 그래서 먹이는 거를 어쨌건 잘 먹여서 병을 하지 않도록 해. 괜찮아. 내려와 먹어. 괜찮아. <laughs> 그러기 때문에 여기 성향을 모르면 여기 아이들, 길아이들도 이래 먹이다 보면 이래 먹는 거 모든 이래 행동 성향이 나요. 그래서 거기에 맞춤식으로 제가 밥을 주거든요. 사료도 저기 세 가지 성분인데 헤어볼 조금 도움이 되는 성분하고 구내염 성분하고 한 가지 더 있어요. 그렇게 이래 먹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오랜 세월 속에 하다 보니까 그 아이들 모든 체질이나 이런 걸 누구보다도 제가 이제 좀 알게 되더라고요. 어제는 그 졸업 <laughs> 한 아이도 너무너무 좋아했어요. 제가 너무 사진을 이쁘게 찍어줬거든요. 아마 오랜 세월 속에 모처럼 좋은 시간을 가져서 아이가 행복했어. 막 연신 막 아이가 그러더라고요. 또 오래된 지인 행님인데 오랜 세월 속에 혼자서 아이를 다 이렇게 키우고 아이 뒷바라지를 하고 이래 하셔서 제가 항상 힘들 때마다 저를 찾거든요. 저는 사람도 정말 내 주위의 이웃이 힘들고 불행하면 제가 마다하지를 않습니다. 여기 길 고양이들만 제가 그러는 게 아니고요. 다 먹고 저리 갔죠. 저희가 좀 있으면 저기 또 청소를 완벽하게 해야 됩니다. 아니고요. 여기 주변에 어려운 불우 아동이나 결손 가족, 그리고 주위에 독거노인들, 틈틈이 제가 필요해서 도움을 이래 조금 요청하면 제가 물질적인 도움은 주지 못해도 제가 할 수 있는 여건에서는 제가 가서 돕고 하거든요. 특히 제가 몸으로 많이 도와요. 그런 분들이 제일 필요한 게 이 사람의 손길이거든요. 혼자 계시는 분들도 누군가가 혼자 계시기 때문에 항상 손길이 필요해요.
<coughs> 특히 어딘가 자기가 위협에 처했을 때 전화를 해서 다들 도움을 받으시고 하셔야 되거든요. 그런 분들이 주위에 제가 들어 제법 있습니다. 아유, 둘이는 또 봐요. 저렇게 다정스러워. 밥 맛있게 먹고, 그래도 삼색이도 오랜 세월 속에 비참하게 제가 정말 저 몸 반밖에 안 됐거든요. 살아가다가 아마 말년에 여기 자리 잡고 아마 최고의 그래도 나름대로 편안한가, 조금 아이가 그래도 이래 안정을 찾아서 행복해 하고 그래요. 특히 저 치즈를 만나서 너무 질투가 강해서 치즈 근방에 <laughs> 암컷 고양이가 막 얼씬도 못하도록 해요, 삼색이가. 근데 치즈도 삼색이를 엄청 좋아하는 것 같더라고요. 아마 서로 이래 맞나 봐요. 사람 왜 서로 성향이나 성격이나 보면 남녀가 맞듯이 아마 치즈와 삼색이가 그런 것 같아요. 말하자면 서로 모든 성격이나 이런 게 잘 맞아요. 엄청 제가 오랫동안 봐도 둘이는 변함없이 서로 애끼주고 그러더라고요. 아마 까미도 카오스가 죽기 전에 그랬거든요. 죽기 전에 꼭 곁에 있어주고, 카오스가 어지를 까미한테 엄청 하다가 죽었거든요. 아마 동물들도 외롭고 서로 이래 옆에 있어 주면서 같이 이래 사람처럼 위로하고 위로받고 그래 사나 봐요. 어쨌건 오늘도 다들 내일은 이제 작은 설이고 모레는 이제 설이거든요. 그러니까 다들 귀경길에 있는 분도 계실 거고, 아마 또 자제분들 오실 분도 있을 기고, 아마 분주히 바쁜 아마 다들 날이 될 것 같습니다. 저도 그렇고요. 그래, 어쨌건 가족들과 행복한 시간들 다들 가지시고요. 항상 이래 다들 행복하고 좋은 일만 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 어쨌건 다들 건강하게 오래오래 이래 행복하셔서 같이 서로 이래 이웃도 함께 이래 외로움 안고 그래 우리가 살아가야 될 것 같아요. 즐거운 행복한 시간들 보내십시오.
저 봐요. <laughs> 도리가 딱 저래 있어요.